네, 반갑습니다. 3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종목진단 위해서 출동하였습니다. 자, 주변에 꽃이 많이 폈어요. 자, 종목진단 일찍 들으시고요. 네, 오늘은 나들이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뭐 남부지역에는 조금 흐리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뭐 그래도 꽃 구경하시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진짜 봄이 올 것 같아요. 그죠? 자, 시장도 이런 봄바람 타고서 더 많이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종목진단은요. 거래량 특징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에코프로, 그 다음에 뉴스 테마 특징주는 SK하이닉스와 농심, 인기 검색 종목은 삼성전자와 양지사입니다. 자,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먼저 좀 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보트, 네, 그리고 삼성이 이제 지분 확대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상승한 그런 패턴입니다. 일단 뭐 내용은 굉장히 좋습니다. 삼성이 지분 확대했다, 뭐 로봇 사업을 진출하게 했으니까 얘한테 힘을 실어주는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목요일날 상한가, 금요일날 7%대. 근데 이 꼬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죠? 자, 수급을 살펴보니까 외국인은 매수했는데 기관들은 계속 팔고 있어요. 주가가 올라가니까 매도를 치는 것이다 볼 수 있겠는데, 자, 기업을 한번 들여다보면 현재 당장 실적이 발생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지분을 일단 확대해서 앞으로 실적이 발생할 것 같다, 이런 기대감을 좀 올라간 것 같은데 PER가 지금 1000배가 넘습니다. PBR은 40배, ROE는 3%밖에 안 되죠. 자, 이렇다라면 일단 회사가 망하지는 않겠지만 또 삼성이 투자했으니까 뭔가 있겠죠. 뭔가 있겠는데 지금 당장 뭐가 대단하게 발생할 만한 부분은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의 어떤 상승이 뭐 적당한가 한번 봐야 되겠죠. 지금 3만원대 초반부터 시작해가지고 12만원까지 왔네요. 최고가는 13만 6,900원. 아래쪽으로 친다면 2만원대 초반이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600% 넘게 상승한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3만원대부터 시작하더라도 400%가 넘게 상승한 부분인데, 아, 이거 괜찮나 이런 생각인 거죠. 뭐 지금 당장 뭐가 발표가 되는 건 아니고, 물론 M&A 재료는 굉장히 강력한 재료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분명히 열어놓고 봐야 됩니다. 다만 현재 시점에서 뭐 일단은 당장 아무것도 없잖아요. 당장 뭐 돈 내놔 그러면 돈 낼 것도 없고, 뭐 실적이 이렇게 크게 발생한 것도 아니고, 뭔가 이제 앞으로 일을 진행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으로 올라간 건데, 기대감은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저 정도까지 주가가 상승할 만큼 되느냐라는 부분이죠. PER가 지금 1000배가 넘습니다. PER가 1000배가 넘는다라는 것은 물론 이제 실적이 증가하게 되면 PER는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만, 고평가 논란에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과매수 국면에 들어가 있단 말이죠. 과매수 국면에 들어가 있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에서 본다라면 조정이 임박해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과매수 국면이 진행이 되게 되면 당장 조정이 받지 않더라도 조만간 조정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조금 이제 과하게 들어갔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단기적 조정이라도 무조건 받아야 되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삼성이 지분을 확대한 부분들이 뭔가 이슈화돼서 굉장히 긍정적이기도 하고, 또 로봇 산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 더 성장할 산업이기 때문에 길게 보면 괜찮긴 한데 앞서서 해야 될 것들을 미리 땡겨서 지금 주가에 반영시킨 게 아니냐 이거죠. 즉 이 정도 주가가 올라가려면 주가가 지금 보시면 700%, 네, 600%, 700%, 그 다음에 400%, 요 정도 600%, 400% 정도 올라가려면 적어도 지금 시점에서 본다면 적어도 3년에서 4년 정도는 네, 더 신나게 가져야지만이 가능한 수치가 아닐까 생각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지분 투자하고 뭐 이제 진행하겠다 생각했는데 3, 4년 만에 이게 도달이 안 될 가능성도 없습니다. 그러면 뭐 5년 이상 걸릴 수도 있는데 이 5년 이상 걸릴 수 있는 이 수치를 갖다가 여기다 지금 붙여놓은 거 아닙니까? 물론 지금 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도 활발히 진행 중에 있고, 네, 이게 계속 진행형에 있기 때문에 뭐 이거보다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만 올해는 아닐 것 같아요. 네, 올해는 당장 뭐 이렇게 10배에 달하는 저 지금 PER를 1000까지 올려놓는 저 수준의 실적을 달성시키기가 어렵습니다. 실적이 올라가면 PER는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올해 당장 뭐가 터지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 차익 매도는 일단 단기성 반등에 대한 차익 매도가 나타나서 주가가 조금 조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놨다 볼 수 있겠는데, 워낙 또 기대감이 강하죠. 네, 워낙 기대감이 강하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은 상승은 인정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삼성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 또 집중적으로 키우겠다는 산업이 또 로봇 아닙니까? 그래서 부담되긴 부담돼요. 부담되기 때문에 매수로 들어가기 좀 어렵겠습니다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여기 지지라인 한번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95,000원에서 10만원 정도가 지지라인대로 될 것 같은데 지금 가격대 대비해서는 한 15% 이상, 네, 거의 20% 가까이 변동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애매하죠. 그렇다면 자, 단기적 조정이 나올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그 포지션 잡아야 되냐면, 여긴 지금 몸통이 좀 있잖아요. 그리고 갭상승한 것도 있었기 때문에 목요일날 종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1만 2천원, 네, 이탈하게 되면 단기 조정이 저 밑에까지 들어갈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면서 약간의 차익 매도 단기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나는 길게 보고 싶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은 이제 지지라인대가 지금 95,000원에서 8만원대로 형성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버텨보셔도 괜찮긴 합니다만은, 네, 일단은 고평가됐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주가가 단기적 조정을 받으면 약간 매도를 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보이는데, 난 길게 보고 싶다, 비중도 얼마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아래쪽 8만원 라인대까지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권장해 드릴만 하겠습니다. 워낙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들었다 놨다 하는 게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대응하시고, 짧게 대응하실 분들은 11만 2천원을 지지라인을 보시면서 이탈하면 차익 실현, 신규 접근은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볼게요. 에코프로는 뭐 워낙 말씀을 많이 해드렸던 종목이라서 뭐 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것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치고 있고요. 기관도 매도를 치고 있습니다. 누구만 남았냐면 개인만 남아있고요. 중요한 거는 개인들이 언제부터 들어왔냐죠. <clears throat> 지금 외국인들 매수를 통해서 주가를 상승시킨 자리는 2월 중반 정도 됩니다. 2월 중반 정도. 그래서 이때의 날짜가 언제 정도 되냐면 2월 13일, 14일 그 정도 되겠네요. 네, 요 정도 라인 때까지가 외국인이 올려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실질적으로 10만원대 초반에서부터 어디까지 올린 거예요? 20만원대까지, 네, 20만원까지 올려놓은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상승을 외국인들이 시켜준 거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개인들이 들어왔는데 중요한 건 여기부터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할 때 기관들은 일찌감치 팔기 시작해서 계속해서 팔아 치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팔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외국인들은 조금 올려가지고 개인들이 달라붙으니까 이제부터 매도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게 언제부터냐면 지난 2월 한 17일, 15일, 16일 이때부터 팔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는 전부 다 개인만 들어가 있는데, 오늘도 팔아치운 걸 생각해 보면은 <clears throat> 개인들 물량만 여기 지금 1조 원 정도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1조 정도. 네. 문제는 여기에 있어요. 이제 주가가 만약에 받아주는 게 없이 주가 떨어지게 된다라면 어떻게 될까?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은 뭐 척결하자, 공매도 작살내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개인들이 막 뭉치는 건 좋다 이거죠. 근데 공매도가 박살 나냐 이거지. 아니지. 공매도가 박살 안 나요. 그리고 계속해서 또 공매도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B2와 공매도 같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거는 진짜 피곤한 상황이 됩니다. 예, 최근에 모양새 보시면은 많이 팔고 조금 사고 많이 팔고 조금 사고 하는 거래 동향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외국인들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아직 사고 있잖아 라고 하는 물량은 굉장히 작았던 부분이고요. 팔 때는 와장창 팔고 나가는데 그 물량을 개인들이 계속 다 받아줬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네, 개인들이 더 똘똘 뭉치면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네, 개인들이 조금씩 균열이 생긴다든지 매도를 한다든지, 난 절대 안 팔 거야, 주가 빠지더라도 절대 안 팔 거야, 나 흔들리지 않을 거야, 이런 분들만 있으면 주가는 더 올라가거나 버틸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네, 아, 나라도 먹고 난 이만큼 먹고 빠질란다, 네, 줄 투자하십시오, 뭐 더 많이 드세요, 성공 투자하세요, 그러면서 빠져나가는 사람이 생긴다. 그러면서 주가가 안 올라가기 시작했다. 그러면 점점점 많아지고 투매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매가 나오면 이거는 잡을 수가 없어요. 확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아직 외국인들은 그때 들어왔던 물량을 많이 덜어낸 상황이지만 아직 물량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팔아먹을 물량 아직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외국인 매도가 조금 더 진행이 되고 개인들 투매까지 같이 진행되면은 단기적으로 뭐 급락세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주의를 좀 하시기 바라고요. 아무리 2차전지가 장기적으로 상승세가 좋고 뭐 기대감이 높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네, 비정상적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아직도 고평가, 아니고 저평가인데 뭐 100만원 갈 건데 뭐 지금 가격에서 멈추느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요. 단기적으로 만약에 이게 40만원에서 20만원까지만 떨어진다면 이거 반토막이거든요. 40만원에 샀는데 20만원까지 떨어지면 반토막이에요. 이거 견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개인들은 50% 정도가 아니라 막 20, 30%만 떨어지면 이미 반대매매에 노출이 되고요. 내돈내산이라고 하더라도 50% 떨어지면은 이거는 이미 맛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정도를 내가 견딜 수 있겠어? 그럼 말리지 않겠습니다만은 그 정도를 견디지 못하는, 나는 견디더라도 주변 사람들이 견디지 못한다라면 주가는 폭락해서 올라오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변화가 생길 때 매도를 하시면 되겠고요. 뭐 신규 매수는 당연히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네, 매수는 안 하시는 게 좋겠고요. 조금 여유 있게 보실 분들 같은 경우는 5일선과 21선 데드크로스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주가 변동성이 커지게 되면은 이거 관계없이 그냥 매도를 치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갭상승한 부분을 메꾸고 내려가느냐 안 내려가느냐 중요하죠. 5일선 깨지고 나면 이제 일단 단기적 조정이 나오게 되니까, 그래서 현재로서는 37만원 정도가 지지라인대로 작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고, 너무 이제 한쪽만 바라보지 마시고요. 네, 이것저것 잘 고려하셔가지고 내가 수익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어디인가, 어떤 대응을 하는 게 좋겠는가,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 볼게요. 하이닉스가 주말에 많이 올랐어요. 네, 많이 올랐고, 이게 지금 보시면은 그동안 뭐 반도체 실적이 안 좋아요. 뭐 하이닉스 뭐 적자가 많이 나요. 개판이에요. 그러면서 주가를 많이 떨궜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식을 확 사들이는데, 반도체 회복이 3분기로 앞당겨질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반도체 회복이 더 앞당겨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적자 국면이 더 빠르게 탈출이 되는 거고, 실제적으로 이제 실적이 안 나왔던 부분들이 더, 네, 좋아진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이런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일본의 수출 규제가 이제 뭐 우리나라 국산화시키는 이런 그 소재 이쪽 관련해서는 좀 악재다라는 얘기가 나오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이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공급망이 넓어지는 거잖아요. 국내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국내보다는 아직까지는 질이 더 평가를 받는 일본 것도 있고요. 뭐 지금 일본 말고 다른 쪽으로 눈을 돌렸었던 그런 부분에서도 네, 이 공급망이 나오니까 훨씬 더 이제 유리해지는 상황이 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고, 또 삼성 같은 경우는 네, 뭐 아시다시피 이제 뭐 이제 투자를 또 확대한다 그런 얘기도 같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지금 상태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그런 부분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부장들도 같이 올라가는 형태인데, 소재 쪽은 조금 네, 일본 그 수출품들을 이제 규제를 했을 때 국산시키고자 하는 그런 제품들은 조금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장비나 뭐 부품 이런 쪽이거나 또는 이제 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쪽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하이닉스도 목표 주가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 지금 12만원 또 제시한 곳이 등장이 됐죠. 올려잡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면은 네, 더 간다. <laughs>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겠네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일단은 낙폭을 회복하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부분들이 계속 연결돼야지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9만원 정도까지는 올라가 줘야지 여러분들이 매수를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수 관점은 아니고요. 낙폭을 회복하는 거 그대로 지켜보시면 되겠고 9만원대 회복하게 되면 그때 매수 포인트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홀딩, 그 다음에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주가 조금 더 올라간 다음에 대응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자, 그 다음에 농심을 보겠습니다. 농심. 농심도 요즘에 주가가 계속 올라가요. 계속 올라갑니다. 이게 뭐 눈에 띄지 않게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아, 징그럽게 올라갑니다. 그죠? 네, 잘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목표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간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증권사에서 계속적으로 리포트를 발생을 시키고 있는데, 목표 주가를 기존에 39만원에서 이제 43만원까지 올렸다. <clears throat> 39만원에서 45만원으로 올렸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해 드린 적이 있죠. 목표 가격이 터무니없다라면 그건 의심해야 된다. 그렇지만 지금 39만원 목표 가격에다가 40만원대 초반, 45만원 이 정도 잡는 거 지금 해봤자 20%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정도는 달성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일단 추세적인 부분들이 살짝 조정은 받거나 옆으로 누울 수도 있겠습니다만, 추가 상승 가능성 충분히 있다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는 지지라인대가 형성이 되어는 구간대가 일단 매물을 통과하면서 지지가 됐네요. 그래서 34만원, 35만원이 지지선이기 때문에 뭐 갖고 계신 분들 매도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신규 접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여기 아래쪽 벌어진 이격을 살짝 고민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만 보면은 당장 매수하기 좀 껄끄럽네요. 그죠? 네, 매수하기는 조금 애매한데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갖고 가시는 게 유리할 것 같아요. 지금 뭐 하나도 부담될 게 없어요. 그리고 뭐 매출 같은 부분들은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되겠죠. 그리고 뭐 판매량 증가라든지 이런 등등의 여러 이야기, 또 그 다음에 이번에 인플레이션 등을 통해 가지고 뭐 제품 가격도 조금씩 다 올렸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품 실적, 이제 매출이 늘어나면서 이제 실적이 증가하는 그런 형태로 가게 된다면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증권사가 제시한 45만원까지는 모르겠는데요. 현재로서는 39만원 정도 초반에 제시했었던 그 가격대까지는 무난히 달성이 가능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홀딩을 계속적으로 유지하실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신규 접근은 34만원, 35만원 정도가 괜찮긴 한데 아래쪽 이격도 잘 보시면서 대응하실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다음 삼성전자 볼게요. 삼성전자를 보시면 반도체 쪽에서 업황 회복, 이거는 뭐 그냥 안 봐도 비디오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걸 다 떠나서요. 시장이 올라갈 것인가에 대한 여부를 생각해 보신 것도 좋아요. 시장은 이제 올라가겠는가? 지금 2차전지 쪽이 조금 주춤하고 들어오게 되면서 자금이 다른 쪽으로 막 퍼지게 됐단 말이에요. 순환매가 일어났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증시가 상승할 수 있는 기조를 만들어내게 됐는데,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삼성전자가 반드시 필요한 거죠. 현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코스피와 비슷한 흐름 보이고 있지만 추세는 더 낫습니다. 지지라인 때 잘 받아냈고요. 그 다음에 이 59,000원대 지지선에서 바로 반등 나가는 모습은 추세를 지키는 형태죠. 자, 추세를 지켜간다라고 한다라면 이번에 삼성전자는 65,000원에서 66,000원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반등을 통해서 저 정도 상승하면 증시 같은 경우는 2450, 2500까지도 한번 넘겨다 볼 수 있는 상황이 좀 되겠죠. 다행히도 지금 해외 쪽에서 호재성 재료들이 남아있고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 재료일 것 같아요. 삼성전자 들고 가시는 분들은 여전히 계속 들고 가시면 되고요. 매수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일단 내려갔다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괜찮은데 오늘 이게 그 주말에 갭상승이 나왔단 말이죠. 갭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갭이 나타난 부분에서는 매수하기 좀 껄끄러웠을 거고요. 월요일날 주가가 조금 변동을 좀 보인다, 조금 주춤거린다, 더 올라가면 못 사는 거고요. 만약에 61,000원대 아래쪽에서 공략하실 수 있는 가격이 나온다면 매수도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에 물량을 많이 사서 가져갈 필요는 없고요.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전략을 취해야 되니까 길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뭐 비중을 좀 더 늘려가신다거나 그런 전략은 괜찮습니다. 61,000원 아래쪽은 매수 타임이 괜찮고요. 올라가 버리면 매수보다는 관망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겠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양지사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양지사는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네. 이게 지난번에 슈퍼개미, 부산에 사는 슈퍼개미가 100억 원어치 주식 사가지고 막 주가가 막 미친듯이 올라갔죠. 이게 본래는 이제 90% 정도 지분을 꽉 쥐고 있는 상태에서 10%만 유통되고 있었던 품절주죠. 근데 이 중에서 이 10% 중에서 5%를 지금 이 슈퍼개미가 사면서 주가를 이렇게 올려놓은 건데, 일단은 22년도 작년에는 안 팔겠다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팔아도 되는 상황이긴 한데 제가 지분을 검색해 보니까 아직 그대로 있더라고요. 뭐 물론 이제 10,000원 정도에 샀기 때문에 아직도 100%, 그러니까 100억 원 투자했으면 100억 원 벌어놓은 상태니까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5%의 지분이란 얘기죠. 매도 타이밍을 놓친 게 아닌가, 저는 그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 지분을 많이 쥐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아마도 너도 나도 달려들어서 다 팔려고 할 거란 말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갈 때 팔기 시작했으면 별 상관이 없었을 텐데, 지금까지 들고 있다가 어쨌든 12월까지는 안 팔겠다라고 얘기 됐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흘러내리면은 이 상태가 됐을 때 약간 피곤하죠. 자, 지금은 아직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팔려고 하면 팔 수가 있겠습니다만 수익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10,000원에 샀는데 6만원까지 올라서 600% 수익이었는데 지금 100%밖에 안 나왔어요. 자, 이것도 아까울 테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5% 지분을 던지게 되면 주가가 폭락하게 될 테니까 대응하기 좀 어렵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매도 타임을 약간 놓친 것이 아닌가, 올라갈 때 조금 팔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살아오는 판이에요. 언제 던지겠다 얘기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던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폭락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물량이 절대로 안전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크게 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물론 반대로 팔아먹기 위해서 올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물량이 자체가 지금 돌아다니는 게 5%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서 뭐 대단하게 뭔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적당히 수익이 나셨으면 팔고 나오시는 게 좋겠고요. 위쪽에서 사셨다라면 네, 이건 뭐 답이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냥 기다리기도 애매하고 물량 얼마 안 되니까 나는 그냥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주가가 더 하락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결국에는 매도 타이밍을 놓쳤다 하더라도 손해보고 팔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 매도를 치려고 어느 정도 타이밍을 보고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매도를 치기 위해서 주가를 한 번 정도 올려줄 수 있겠습니다만 기대하기가 조금은 애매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주의하시고 약간 조심하시는 전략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접근 가져가지 마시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도 주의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주가는 일단 계속 더 하락하는 추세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6종목이네요. 레인보우로보틱스, 그리고 에코프로, SK하이닉스, 농심, 삼성전자, 양지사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내일 또 다른 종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